유철이가 나한테 이렇게 보냈어.
응.
용돈에 대한 거를 이렇게 보내고 이게 부족하대.
응. 응.
한 주에 5만 원씩 간식비를 쓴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응. 한 주에 5만 원?
한 주에. 한 주에 5만 원이 들어간대. 그래서 일주일에 10만 원이 적대.
난 그 학교 밥을 난 그냥 우리 때하고는 우리 때보다 잘 나오지 않아? 우리 때보다 잘 나오지 않아?
아니, 먹어봐야 돼, 이건 아빠가.
당신, 응.
막 그거를 4년 동안 먹어봐야 돼.
그러니까 저녁이 부족한 거야? 점심이 부족한 거야? 아침이 부족한 거야?
저녁이 그러니까 다 부족하니까
어. 하루에 10,000원이 더 들어간다는 그 이야기지.
이제 나만 먹을 순 없으니까 후배도 최소 일주일에 한 번은 사줘야 되니까.
응.
근데 배달도 잘 되고 이러는데 치킨 뭐 두 명이서 먹으려도 그래도 거의 한 뭐 2, 3만 원 돈 하는데, 왜냐면 나도 이제 4학년 되고 이러니까 주위에 이제 친구들도 결혼한 애들도 있고 뭐 이러면은 나도 이제 애들한테 돈도 보내줘야 되고, 그리고 또 뭐 부모님 또 이제 좀 안 좋게 되신 애들도 많고 이러면서 그런 것도 그런 부가적인 것도 나가고 이러니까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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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렇지.
경조사비가 많이 나가신대요.
<laughs> 그 쓸데없는 게 좀 아까 그런 비슷한 돈도 많이 나가고 또 그거 갖다 막 쓴다고 뭐라 하고 이러면 내 입장에서는 할 말이 없지.
아빠가 돈 막 쓴다고 뭐라고 그런 적은 나 없는 것 같은데. 어?
내 돈으로 필요한 거 사고 이러면 저축 그 돈 모아가지고 막 뭐 딴 거 할 생각 안 하고 왜 뭐 옷 같은 거 사느니 뭐라 하고 막 이러니까.
어. 아빠가 이야기는 절약이었잖아.
그러니까 절약도 부족한데 절약하는 건 말이 안 되잖아.
응. 부족하니까 절약하는 거야.
아니야.
막 진짜 여유로우면 그냥 자연이 있잖아.
여기 또 모으는 거지.
모으는 거지. 그건 절약하는 게 아니야.
절약이라는 게 없는 거에서 어떻게든 최소 내가 아껴갖고 절약을 하는 거지.
아껴야.
야, 부자가 뭐하러 절약을 하냐고, 부자가.
그런 식으로 엄마 말을 하면 사람들이 대출은 왜 받겠어? 대출은 왜 받겠어?
<laughs> 그렇게 물건을 할 말 없다고.
아니 그 대출 받는 사람들은 그럼 절약을 안 해서 받는 거야? 그 대출 받는 사람들은 그럼 절약을 안 해서 받는 거야? 아니잖아. 그 나가는 게 너무 많으니까 버는 거에 비해서 절약을 할 수 없을 만큼 부족하다니까?
그리고 그만큼.
즐겨봐 E채널.